아, 네. 오늘은 어, 지난번에는 그 Docker를 이용해서 GitLab 서버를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 이번에는 그 GitLab Runner라는 거를 설치해서 Docker에서 그 Continuous Integration, 그 Continuous Integration을 CI, 씨아이라고 부르는 그 Continuous Integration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 그 지난번 영상에서 그 나와 있듯이 어, Docker PS 해보면 그 지금 Docker 아니 GitLab이 지금 돌고 있고요. 어, GitLab은 어, 지금 설 이제 지금 이 사이트에서 지금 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최신 버전의 GitLab이 이제 돌고 있는 상태이고 어, 먼저 이제 그 GitLab Runner를 한번 실행해 볼, 그 설치하기 위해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일단 우리는 그 DigitalOcean이라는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그 GitLab Runner 샘플을 갖다 한번 이용해 볼 건데요. 이- 요 DigitalOcean GitLab Runner라고 검색을 하면 한 네 번째쯤에 어, How to set up continuous integration pipeline with GitLab 씨아이 돼 있는데 이 링크를 따라 들어가 보면 어, 굉장히 좋은 그 잘 돼 있는 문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샘플 그 우리가 사용할 거는 이 문서 예제도 예제지만 여기 샘플 나와 있는 그 샘플 소스 코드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음, 여기 링크를 따라 들어가면 요 그 GitHub에 올라와 있는 샘플 프로젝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샘플 프로젝트가 어 그 GitLab의 씨아이를 잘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샘플 프로젝트를 복사해서 어, 우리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갖다가 이제 GitHub에서 우리 GitLab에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어, 이 import 해가지고 어, 유알엘 갖다가 붙여주고요. 어, private로 어, create를 해줍니다. 그러면 어, GitHub에서 어, 우리 GitLab으로 소스 코드를 이제 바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가져와서 어, 이 간단한 그 아마 그 엔진 아니지, 그 저기 Node로 만들어진 어, 간단한 샘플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어, 요 간단한 샘플 프로젝트에 중요한 거는 이 .gitlab 씨아이라는 그 config 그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이 어, 요 Node를 설치를 해서 음, 테스트를 하도록 테스트 어, Docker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하도록 어, 자동 이 GitLab 씨아이 config 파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환경에 맞는 이 GitLab 씨아이 만- 파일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만드는 방법은 다음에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일단 잘 만들어져 있는 이 소스 코드를 가져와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 CI 즉 그 이 연속 자동화된 그 integration 통합 통합 환경이 구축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새로운 파일을 갖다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더미 파일이라는 걸 만들고 this is 어, test 어, 파일이라고 해서 그냥 commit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새로운 파일이 하나 생겼죠. 그러면서 여기 그 점, 이 뭐라고 그러지? 그 commit이 pending 돼 있다는 마크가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 요 씨디, 씨아이씨디 가서 파이프라인에 가보면 뭔가 어, 이 자동화 동작이 지금 시작하려다가 멈췄어요. 그래서 pending 돼 있는 걸 눌러 가보면 요 파이프라인이 있는데 첫 번째 파이프라인에서 어, runner 페이지를 가봐라. Runner가 없어서 못한다라고 되어 있죠. 당연하죠. 우리가 지금 아직 GitLab Runner를 갖다가 설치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GitLab 그 runner를 갖다 설치하는 방법은 GitLab Runner Docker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면 어, Docker를 이용해서 그 GitLab을 갖다가 그 설치하는 방법을 갖다가 이제 나와 있는 페이지가 있는데요. 요 첫 번째 링크를 눌러보면 어, Docker 이미지를 이용해서 어, GitLab을 갖다가 어, 설치 설치하고 실행하는 방법인데 어, 여기 나와 있는 순서하고 우리가 좀 다르게 순서하겠습니다. 왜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먼저 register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register라는 거는 이 GitLab Runner가 GitLab Runner는 그 GitLab 서버에 어, 별도로 별도로 따로 있는 서버 그 서버입니다. 그래서 이 GitLab 서버에서 뭔가 어 이제 그 뭐라고 하지, GitLab 서버가 할, 할 일이 필요하면 이 GitLab 서버에다가 레, 등록한 그러니까 GitLab Runner가 GitLab 서버에다가 등록을 해놓으면 얘가 어, 등록된 GitLab Runner한테 시킵니다. 일을 일을 시키면 어, 걔가 일을 완료해서 결과를 보고해주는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먼저 어, register 먼저 하는 걸 갖다가 해보죠. 그래서 요, 여기를 보면 어, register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첫 번째 문장을 복사를 해서요. 어, 붙입니다. 어, 나중에 할 일이지만 그 GitLab을 실행, 어, GitLab Runner를 실행시키는 방법은 어, 위, 이 문장과 같습니다. 그래서 어, srv GitLab Runner config 하고 우리가 etc 그 GitLab Runner하고 연결을 해줄 건데 요 path가 요 아래 요 path하고 같은 path입니다. 그래서 요 가상의 path를 갖다가 어, 맞춰주고요. 그리고 이제 GitLab Runner 그 Docker에서 register라는 명령을 실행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죠. 아, 실행하면 바로 실행이 되는데요. 사실은 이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미 그 GitLab Runner를 갖다가 Docker 이미지를 먼저 한번 써 받았기 때문에 바로 실행이 되는데 아마 처음 하는 사람은 어, 설정 어, GitLab 이미지를 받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자, 관리자 페이지에 가서 runner 페이지에 가면 자, setup하는 방법이 나와 있죠. 그래서 처음에 이 요, 그 CodeIgniter 유알엘을 넣어라 하면 요 유알엘을 복사해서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키를 넣어라 하면 이 키를 갖다 복사해서 넣으면 됩니다. 어, 그리고 description 뭐 그 넣으라고 했는데 그냥 우리 기본으로 쓰고요. 태그를 넣어라 하는데 태그 우리 안 쓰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 만약에 그 저기 뭐지 현재 프로젝트에서만 어, runner를 쓸 거냐 했는데 저희는 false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쓸 거냐 했는데 우리는 Docker라는 방식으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 Docker 이미지는 뭐 할래 그러면 우리는 alpine latest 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Alpine 가장 기본적인 리눅스 어, 파일을 갖다가 했고요. 이렇게 등록하고 나면 refresh를 한번 해보면 예, 여기서 그 runner가 떴고요. Runner 한번 들어가 보면 어, 이렇게 runner의 상태 파일이 있고 우리는 이 프로젝트, 아까 우리가 받았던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runner를 갖다 enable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 다시 우리 프로젝트랑 가볼까요? 어, 다시 가보면 씨아이씨디에서 파이프라인 가보면 아직 pending 상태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runner를 실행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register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요 runner를 실행하는 register 한 다음에 요 실행하는 그 돌리면 어, 한 번 더 볼까요? 한 번 더 보면 예, running 상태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아까 그 GitLab 그 씨아이 점 와이엠엘 파일에 있는 대로 어, 그 Docker 이미지를 가져와서 어, 거기 안에 스크립트대로 그 엔피엠을 설치하고 어, 자동 테스트가 돌아가고 그 결과가 어, 나타나게 됩니다. 요거는 굉장히 간단한 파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설치하고 뭐 테스트는 굉장히 간단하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어, 테스트를 하고 어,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결과가 어, 세 번째가 더 돌고 있네요. 예. 예, 파이프라인이 보면 예, 돌고 있고 뭐 예, 성공된 결과를 하게 됩니다. 예, 패스가 됐죠. 만약에 우리가 그 저기 뭐지 이 예, 더미 파일을 갖다가 어, 수정을 한번 해볼까요? 수정을 해서 this is another line 이라고 해서 어, commit을 갖다 한번 해주게 되면 자, 이게 다시 어, 씨디씨아이를 어, 그 trigger 시켜서 다시 또 자동화 테스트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돌아가고 긴, 어, docker logs -f gitlab runner 해보면 어, 얘가 보면 job이 끝나고 구 번 job이 다시 받아서 어, 시작됐고 십 번 job이 시작됐다고 그러죠. 그래서 jobs를 보면 예, 십 번 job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이렇게 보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 환경에 맞는 그 GitLab 요 GitLab 씨아이 닷 와이엠엘 파일만 만들어주면 어, 이제 그 이 코드 repository에 코드가 새로 commit 될 때마다 commit 될 때마다 이 GitLab CI 파일에 따라서 어, 새로운 Docker의 환경이 설정되고 자동화 테스트가 돌아가고 그 결과가 어, 이 파이프라인에 남게 되는 겁니다. 어, 그게 예, 그렇게 해서 어, 그 GitLab Runner를 이용해서 어, Continuous Integration을 갖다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